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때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오에프라고 했습니다. 에이오, 여기가 O입니다. F. 요각, 요각과 맞꼭지각은 어떻게 되겠나요? 똑같이 생겨야 돼. 어. 에이오, 여기가 O입니다. 에이오에프와 맞꼭지각은 뭘까요? 한 말씀해 보실래요? 그렇죠. 씨오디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디오씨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각 씨오디가 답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디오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오이, 요각에 대한 맞꼭지각을 찾네? 맞나요? 요각에 대한 맞꼭지각은 얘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나요? 맞죠? 마주보고 있죠? 그러면 뭐가 됩니까? 에이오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각 에이오비라고 적어주셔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 비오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오디, 어, 잘 봐라. 저기 누구야? 죄송합니다. 이번에는 요각을, 요각이 되는 거야. 요각의 맞꼭지각을 찾는 거야. 맞지? 그럼 요각의 맞꼭지각은 똑같이 생겨야 된다. 그리고 그러면 요각이 되면 요 직선과 요 직선만 보면 돼. 요 직선은 없다라고 생각해. 알겠습니까? 그럼 요각이 맞꼭지각이 되겠죠? 맞나요? 그러면 에이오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나? 그래서 세 번째는 각 에이오이가 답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오케이, 조금 요건 헷갈릴 수도 있는데 괜찮나? 오케이, 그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오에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오에프, 요각, 요 전체각의 우리는 맞꼭지각이다, 맞지? 그런데 몇 번만 보면 알아. 디오에프의 맞꼭지각은 어떻게 될까요? 네가 그냥 바로 말해볼래? 그렇지, 잘하네. 야, 각 네 번째는 에이오씨가 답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쉽죠? 이렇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필수 문제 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각 X와 각 Y의 크기를 각각 구해보자 라고 했습니다. 야, 육십 도의 맞꼭지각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지. X는 그럼 몇 도가 될까? 그렇지. 육십 도. X는 육십 도가 되겠고, 그러면 육십 더하기 Y각은 우리는 무슨 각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Y 더하기 Y, 아, 육십 도. 그렇지. 평각은 몇 도입니까? 그렇죠. Y는 몇 도? 그렇죠. <laughs> 백이십 도 적어주시면 됩니다. 재승아, 요각이 칠십 도다, 맞지? 그럼 우리가 얘와 맞꼭지각을 그냥 적어야 되는 거야. 요거의 맞꼭지각은 어딜까요? 얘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나? 그거까지는 알겠나? 그럼 얘를 칠십 도라고 적잔 말이야. 알겠습니까? 그럼 우리는 이 각은 이제는 뭐가 됩니까? 이 전체가 평각이 된다. 이거 백팔십 도가 된다. 이거 맞지? 그럼 우리 요거 세 개를 더하면 어떻게 될까? 백팔십 도 된다요. 그럼 우리는 적어봅시다. 삼 엑스 마이너스 십 플러스 칠십 플러스 x가 몇 도? 백팔십 도가 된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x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지. 삼 엑스 플러스 x는 사 엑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사 엑스. 오케이? 맞나요? 그러면 마이너스 십 플러스 칠십은 육십. 그렇죠. 육십. 천천히 하세요. 크게 빨리 할 필요 없습니다. 니는 백팔십 맞나요? 어? 얘를 어떻게 할까요? 이항하면 되겠네. 맞죠? 그러면 사 엑스는 어떻게 됩니까? 백팔십 마이너스 육십. 백팔십 마이너스 육십은 백이십. 오케이? 그러면 사 엑스가 백이십이네. 오케이? 맞나요? 사로 나누면 되겠나? x는 얼마가 되나요? 삼십. 요렇게 되는 거야. 저, 그래서 너무 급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쌤이 켰다 이가 수직 이등분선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직교는 바로 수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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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직선이 이루는 교각이 구십 도가 될 때 직교라고 한단 말이야. 직교는 구십 도를 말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쌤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직선 에이비와 씨디의 교각이 직각일 때 그냥 직교라고 합니다. 근데 잘, 직교란 말은 잘 쓰진 않아. 그냥 수직이 된다, 수직이 되게 만들자, 구십 도가 되게 만들자, 이런 식으로 그냥 표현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니를, 이거 이제 이게 재밌습니다. 잘 봅시다. <laughs> 두 직선 에이비와 씨디가 있잖아, 맞지? 그러면 어? 직선이니까 우리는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네. 에이비와 직선 씨디가 씨디. 직선은 어제 배웠죠? 양쪽으로 뻗어나가는 두 직선 맞죠? 이 두 직선이 직교가 된다라고 표현하면은 구십 두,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 수직이 된다는 말 아이가 맞지야? 그때 어떻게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뭐 이게 수학적 기호야. 어쩔 수 없어. 너가 원래 옛날부터 이랬었는데 너가 그냥 이걸 원래 옛날부터 썼습니다. 이거는 알겠습니까? 그래서 요거는 어 그래서 이름 뭐고 수직 표시다, 직교 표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두 번째, 수직 이등 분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봐봐, 수직이란 말이 있기 때문에 두 직선이 직각은 돼야 되겠다, 맞지야? 직각이 되면서 뭐까지 되라고 이번에는 이등분 길이까지도 같아라 이 말인 거야. 알겠습니까? 그럼 밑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분 에이비. 야, 직선에서는 직선에서는 이등분이 될 수가 없다. 왜 안 되죠? 직선에서는 이등분을 할 수가 없는데 쌤이. 왜 이등분이 안 되죠? 직선은? 직선이 뭔지를 생각해야지.
끝없이.
그렇지. 뻗없이 뻗어나가는데 그것을 이등분을 어떻게 하는, 만들 수가 없단 말이야. 맞지? 반직선을 만들 수 있을까 그러면? 그럼 한쪽으로 끝까지 뻗어나가는데 어떻게 이등분을 할 거야, 맞지? 그래서 이등분을 한다는 말은 벌써부터 뭐야? 우리는 한 선분이 뭐라는 거야? 아니, 다 말해붙다. 선분이 된다는 말인 거야, 맞지? 그래서 선분 에이비의 중점을 에이비라, 아, 여기를 A, 쌤이 여기를 B라고 하겠습니다. A와 B가 있을 때 또 다른 직선 내지 선분이 이 두, 아, 이 선분을 딱 이등분해야 되는 거야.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게끔 하는데 뭐까지 해라고? 뭐까지 해라고? 그렇죠. 수직까지 되라고. 그래서 수직 이등분선이라고 표현하는 거야.
요 변의 길이를 딱 반으로 나누고 수직이 될 때 우리는 수직 이등분선이라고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선의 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요거는 중요하니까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정확하게 외우셔야 됩니다. 선생님이 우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선 L 위에 있지 않는 점 P에서 직선 L에 수선을 그었을 때, 근데 수선이라는 걸 아나? 수선은 처음 들어봤다 이거 맞지? 그래서 어 그냥 그 수직인 선, 수직인 선, 직선이 됐든 반직선이 됐든 건 필요 없어. 수직인 선을 말하는 거야. 그걸 수선이라고 말합니다. 알겠습니까? 수직인 선. 음. 수선을 그었을 때 생기는 교점을 H라고 했을 때 점 P에서 직선 L에 내린 수선의 발이라고 한다. 아, 말이 너무 어렵다. 사실 내가 읽어도 야, 뭐, 누구는 이해를 못할 것 같아. 맞지? 그러면 쌤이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어떤 직선 L이 있습니다. 어떤 직선 L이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L. 요거는 그냥 뭐, 어, 이름 뭐고, 필기체 L. 보통 그 이런 선 같은 경우는 필기체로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필기체 L로 표현하겠습니다. 어떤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가 P가 있습니다. P가 있는데, 그러면 우리는 P에서 수직인 선분을 하나 내려보잔 말이야. 수직인 선분. 이렇게 내릴 수 있겠죠? 맞죠? 이때 뭐가 되어야 된다고? 수직이 돼야 된다고. 그때에 요 점을 우리는 수직이 되는 점을, 교점을 찍었을 때 요 점을 우리는 바로 뭐라고 하냐면 수선의 발이라고 표현한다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어쨌든 간에 뭔가를 하나 했을 때 수선의 발을 내려라 하면 이 자체가 수선의 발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수직인 선분을 내렸을 때 수선의 발이라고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점 P와 이게 중요합니다. 요 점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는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수선의 발의 길이를 우리는 L과 이 점 사이의 거리라고 하는 거야. 즉 다시 말하면 수직인 선분을 내렸을 때 선분과 만나는 요 점과 요 점 사이의 거리를 이 직선과 이 점 사이의 거리라고 한다는 거야. 이해되셨나요? 이렇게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